GTX A노선이 사업자 선정으로 본 궤도에 오르면서 수혜 지역 부동산 시장이 들썩이고 있습니다. 집값 오름 현상은 물론이고 새 아파트 분양권에도 프리미엄이 형성되고 있는데요. 송승현부동산연구소 소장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장님 어서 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GTX, 그러니까 이제 수도권 광역급 팽철도를 말하는 거죠. 현재 사업이 이제 가장 빠르게 진행되는 게 A노선인데 이게 정확히 어디부터 어디까지를 말하나요?
그러니까 우리가 그 GTX A 노선이라고 하면은 서울에서 이제 뭐 동탄 이 구간이 있고요. 또 서울에서 그 파주 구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그 민간 사업자 컨소시엄 그 대표 건설사들이 여러 가지 뭐 그 적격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검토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. 그래서 운정에서 그 삼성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그 2023년 개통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파주를 비롯해서 일산과 연신내 서울역 을 통과한 그 삼성역 코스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 삼성 동탄 같은 경우는 2021년을 목표로 하고 그 개통을 준비 중으로 있는데요. 지금 내용을 보시면은 삼성역을 지나서 뭐 용인하고 화성 동탄역 이렇게 되는 그 노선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
네. 지금 표만 보더라도 역과 역 거리 따져보면 상당한 거리입니다. 이 GTX 개통이 되면 소요 시간이 획기적으로 단축이 되는 건가요?
네, 이 구간이 우리가 보통 그 교통을 이용을 하면은 기존에는 상당한 그 시간들이 많이 걸렸습니다. 그 일산하고 삼성을 그 비교를 해봤었는데, 기존에는 현재 지금 한 80분 정도가 소요가 됐는데, 개통을 한다면은 20분 정도이기 때문에 60분 정도 상당히 많은 그 시간을 단축을 할 수 있고요. 또 삼성과 동탄 같은 경우는 심지어 한 58분 정도가 단축이 됩니다. 그래서 그 뭐 직장 생활을 하시거나 거기서 출퇴근을 하셨던 분들에게는 소요 시간이 굉장히 그 획기적으로 단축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
네, 앞서 말씀드렸지만 GTX 사업이 본궤도에 오르면서 수혜 지역 부동산 시장에 대한 관심이 고조되고 있는데요. 실제 이제 파주 운정이라든가 일산의 경우 지금 분양권에 프리미엄까지 붙었죠.
네, 사실 이 지역은 그 분양권 시장에서 기존에는 그 인기가 있었던 지역은 사실 아니에요. 그러나 왜냐하면 이 지역 같은 경우 뭐 베드타운 역할만 좀 했었던 역할인데 실질적으로 이런 업무 지역하고 연결이 되면서 그 소요 시간도 단축이 되고 하면서 파주, 운정, 일산 같은 경우는 심지어 그 프리미엄까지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. 지금 뭐 운정과 파주 같은 경우 보니까 프리미엄이 뭐 5천에서 심지어 한 9천만 원 정도까지도 이를 정도로 실질적으로는 그 분양권 시장에서 조금 많은 변화, 그리고 이쪽에 사실 그 주택을 갖고 있으면서 좀 마음이 좀 무거웠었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 지역에 그 거주하실 분들에게 큰 호재로 좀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.
네, 사실 재건축, 재개발 중심의 부동산 시장에서 한동안 외면받았던 게 일산이었고요. 또 파주 운정의 경우도 미분양의 무덤으로까지 불렸던 적이 있지 않았습니까?
네, 일산 같은 경우는 사실 일기 신도시 역할을 했었는데 사실 지금은 뭐 신도시라는 색깔보다는 뭐 구도시적인 그 색깔이 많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 있었던 그 재개발, 재건축과는 좀 다르게 뭐 리모델링 방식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사업성 부분에서는 좋지 않기 때문에 주택의 가격의 상승은 좀 한계가 있었습니다. 그러나 지금 GTX가 들어서면서 일기 신도시 또 파주 같은 경우 베드타운의 역할만 강했지만 현재로서는 업무지와의 접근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집값 상승세까지도 현재 이어질 수 있는 큰 전망을 갖고 있습니다.
네, 그럼 GTX 역사공사가 지금 한창인 성남, 용인시 일대 지금 분위기 어떻습니까?
네, 아까 그 서울에서 그 동산까지 이어지는 그 노선 안에서 그 성남역하고 용인역 일대가 한창 진행 중으로 있는데요. 이곳 같은 경우도 파주에 있는 프리미엄과 마찬가지로 집값까지도 성남역 같은 경우는 뭐 2천에서 한 3천만 원 정도 오른 그런 상황이고, 용인역 주변 일대까지도 최근 실거래가를 보면 9천만 원까지도 상승을 했기 때문에 집가 상승이 눈에 띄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
네, 지금 여러모로 지금 GTX 호재에 지금 주목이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. 마지막으로 이 투자하는 데 있어서 역시 뭐 성급한 투자는 금물일 텐데 주의할 점 몇 가지만 말씀해 주시죠.
네, 지금 이 민간 사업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그 시기들을 잘 맞춰야 됩니다. 과거에도 그 위례 신사선 같은 경우도 기존에 있었던 속도와는 전혀 다르고 뭐 여러 가지 적격이라든지 뭐 검토했었던 그 상황에서 지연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런 뭐 프리미엄이라든지 집값들이 미리 뭐 미래에 대한 그 가치 평가를 미리 선반영을 받아서 가격들을 형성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동산은 경기라든지 투자 시점, 또 내가 그 완공됐던 시점은 또 주택이 또 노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시점들을 잘 판단을 하시고 공사가 지연되는 이런 변수들을 잘 체크를 하신 다음에 투자라든지 그 거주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오늘 송승현 소장과 함께 GTX 호재를 탄 부동산 시장 분위기 알아봤습니다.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